안녕하세요, 신작가입니다. 오늘은 도쿄 신오쿠보에 좀 와봤습니다. 제가 일본에는 정말 많이 왔는데 도쿄는 몇 번 와본 적이 없거든요. 게다가 신오쿠보는 이번이 처음입니다. 처음 와봅니다, 신오쿠보에. 제가 여기 와서 정말 세 번 깜짝 놀랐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 정말 사람이 진짜 많더라고요. 제가 다른 지역도 좀 가봤는데 정말 이쪽은 사람이 많습니다. 신오쿠보만 사람이 바글바글 하더라고요. 진짜 많았어요. 보통 때는 사람이 더 많다고 그래요. 아무래도 이 시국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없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보시듯이 이렇게 사람이 많습니다. 보통 때 사람이 더 많다고 하는데 그러면은 어느 정도로 사람이 많은지 저는 상상이 안 가더라고요. 역에서 나오는 게 힘들 정도로 사람이 빽빽하게 바글바글하다, 역에서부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아, 그러면 여기 가게들 장사가 정말 잘 될 것 같아요. 한류 백화점, 여기서는 뭐 여러 가지 이것저것 뭐 많이 팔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사람 진짜 많죠. 물건 사는 사람들, 손님들 정말 많습니다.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놀란 게 연령층이 굉장히 젊습니다. 젊은 거리입니다. 보통 대부분 한 10대, 20대 뭐 그 정도예요. 다들. 정말 연령이 젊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 놀란 게 여기에 있는 사람들 한 80% 이상이 여성분들인 것 같아요. 여자, 여성, female, 자매님들. 다들 정말 이쁜 자매님들이 진짜 많습니다. 제가 여기서 보고 여기 와보고 제가 후회되는 게 아키하바라 왜 갔는지 모르겠습니다. 진짜. 아, 저 같은 사람들 많죠. 아키하바라 갔다가 뭐 일본 가면은 가장 먼저 들리는 곳이 아키하바라잖아요. 왜 갔을까? 반성을 해봅니다. 진짜. 어렸을 때 아키하바라 가지 말고 신오쿠보 갔어야 되는 건데. 여기는 식당입니다. 식당 안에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. 만석이에요. 만석. 이 시간이 오후 좀 늦은 시간인데 한 3시쯤 됐나? 점심시간이 아니에요. 점심시간이 지났는데 사람이 이렇게 많더라고요. 앞에 보면 저거 뭐 핫도그 가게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줄을 쫙 서 있어요. 그 줄이 한 100m는 넘어 보이더라고요. 진짜 많습니다. 저거 기다려서 먹는 것도 힘들 텐데 다들 저렇게 기다려서 먹고 있더라고요. 뭐 지방에서도 이렇게 올라오고 그런다고 그래요. 여기 신오쿠보 뭐 한국 음식 먹으려고 오고 뭐 그런 사람들이 꽤 있다고 합니다. 여기 골목인데 이 골목골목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여기 뭐 교복 입은 학생부터 시작을 해서 뭐 어머님들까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좀 오셔가지고 뭐 음식도 먹고 쇼핑도 하고 그러더라고요. 여기는 떡집입니다. 뭐 떡집도 있고 <laughs> 떡을 다 팔어. <laughs> 떡도 팔고.
이거 뭐 화장품 가게인 것 같고 뭐 별게 다 있어요, 진짜. 한국에서 파는 거는 여기 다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핫도그, 치즈 찍찍 늘어나는 거. 야, 이거 뭐 다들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치즈 들어가면은 우리 여성분들이 다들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. 특히 일본에서 치즈 닭갈비가 굉장히 히트를 쳐서 정말 별의별 치즈 닭갈비 제품이 다 나오고 있어요. 무슨 치즈 닭갈비 과자, 무슨 뭐 치즈 닭갈비 맛 뭐 이런 식으로 뭐 소주 가게 있고, 정말 한류의 역량이 점점 세지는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. 예전에는 그냥 뭐 드라마, 그냥 요거 하나로 그냥 퉁 쳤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많은 분야에서 한류가 퍼져나가 있습니다. 일본에서. 진짜 이거 보고 있으면은 일본 남자들이 좀 샘이 날 것 같긴 해요. <laughs> 여기 와서 보면은 다 정말 이렇게 예쁜 자매님들이 여기서 한국 좋아한다고 모여 있는데 샘이 날만 합니다, 진짜. <laughs> 자, 우리 오타쿠, 저와 같은 오타쿠들 아키하바라 가지 말고 요런 데 갔으면 좀 더 생산적인 그러한 인생을 보낼 수 있었을지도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일본에서 한류는 굉장히 잘 나가고 있습니다.